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새롭게하소서 서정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우리 사회의 기본이 되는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사회의 모든 문제들의 배후에는 사실은 가정의 파괴의 문제가 숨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세워져가는 사실은 천국이 아닐까 그런 생각해 보는데요. 요즘에 가장 가슴 아픈 것은 크리스찬들조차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행복의 동산인 가정을 등지는 사람들이 제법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네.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을 선택하지만 살다 보면 정말 매일매일이 행복할 수만은 없기 때문에 결혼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여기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네. 오늘 저희들과 함께 이 방송을 진행하시다가 보면요, 그 문제 해법을 음. 가지고 계신 귀한 한 분의 아주 좋은 조언을 들으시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가정 살리는 사역을 해오신 분이십니다.
네.
음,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 오늘 새롭게하소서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 뭐 여전하세요.
네. 목사님도 여전하세요.
나이는,
<laughs>
나이는 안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아.
그제 영생 화장품 발라가지고.
어떻게 거꾸로 사시.
<laughs>
<laughs> 영생 화장품.
<laughs> 지금도
예.
아.
휘문고등학교에서 모이시죠?
네.
네.
음.
예, 휘문고등학교하고 이제 유월 달에 저희가 판교에 이제 판교 채플이 헌당이 돼서
음흠. 음흠. 음흠.
음.
예, 이제 한꺼번에 다 모일 수는 없을 것 같고, 예, 휘문과 판교에서 이렇게 같이 할 것 같습니다.
음흠. 그렇겠죠. 음.
네.
예.
개척한 지 이제 몇 년?
십 년, 예, 유월이면 십 년
십 년.
음.
네.
됩니다. 예.
근데 뭐 팔천 명 모인다고요?
글쎄 말이에요. <laughs>
<laughs> 와, 대단해요. 요즘 교인들 부흥하기도 힘들고 교인들 오히려 숫자가 줄어들고 그런 편인데
음.
네.
부흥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흥의 비결은 비결이 없는 게 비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참 어려운 얘기예요.
저는, 네.
예.
그래서 그 정말 부흥할 수 없는 조건은 다 가진 것 같아요, 제가.
음흠.
예, 그러니까 거기가 그 이제 휘문고등학교를 빌려서 하고 또 기득권의 아주 총집결지인 그 삼성동
음.
음.
강남 한복판에서 우리나라가 더군다나 유교 이렇게 그
음.
그렇습니다.
어, 어떤 그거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남자는 이제 겉으로 무시하고 여자는 속으로 무시하는 <laughs> 이 여자 목사가 아, 학교 체육관이니까 이제 그 냉난방도 사실은 안 되고
음.
아.
날마다 의자를 깔았다 폈다 해야 되는 데다가 학교를 이제 빌려서 이제 하다 보니까 어떤 프로그램도 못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새벽 기도도 없고 뭐 그야말로 특새도 없고 부흥회도 없고 또 무슨 주중 성경 공부도 없고
음.
그야말로 철야를 해보고 싶어도 그러니까 예, 게다가 이제 거기는 아파트촌이 없어서 관공서밖에 없고 음.
음.
간판도 달 수가 없고 교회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no 프로그램이지 프로그램.
음.
<laughs> 아무것도 없으니까 잠깐 그 긴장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나.
음. 음.
어.
예.
음.
그래서 그냥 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학원도 여기저기 많이 댕기는 애보다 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자기가 하잖아요, 공부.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 교회는 아무것도 없어서 이제 성경을
교과서 위주로. <laughs> 음.
각자.
보니까
어.
네.
그게 이제 본질이 아닌가
아하.
음.
싶어서 아마 저도 그 교회 건물이 있었으면 당연히 저도 할 거 다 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부흥이 됐냐고 <laughs> 묻는다면 지금 이 모든 게 그냥 <laughs> 부흥의 비결이라고.
없는 게 비결이군. 네.
<laughs> 게다가 정말 여자 목사가, 그것도 또 할머니 목사가, 그러니까 모든 악조건은 지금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인들도 이제 힘든 분들이 많이 와서 교회도 힘들었는데 이렇게 부흥이 됐다 그러니까 아, 우리도 정말 아무것도 없어도 뭐 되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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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예.
음.
<laughs>
아무것도 없어서 사실은 어떨 때는 좀 편한 부분도 있긴 있겠다 그런 생각.
그렇지요. 예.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새벽기도 안 하고 목사를 할 수가 있냐. <laughs> 그 옛날에 참 목사님들 그 새벽기도 하는 것 때문에 나는 정말 목사는 못할 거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글쎄 이 새벽기도가 없는 이 또 목회를 글쎄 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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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목사가 됐네요. 예.
어.
그래도 하여튼 또 찾아보면 가정 중심의 교회, 가정을 회복하고
예. 예. 예.
음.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가는 교회이기 때문에 또 부흥한 것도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가정 중심 교회, 뭐 이해가 될 듯 하면서도
네.
음.
잘 정확히 이해 안 돼요.
네, 네.
어떤, 어떤 겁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가정중수와 말씀 묵상 때문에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냥 그, 어, 가정을 제가 이제 너무 이제 그, 어, 정말 이혼도 하고 싶고, 싶었고
음. 음.
음.
음.
그런 마음을 너무 가졌는데 이제 그 제가 교회를 나갈 수 없이 이렇게 묶여 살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성경 공부를 진짜 못 나갔었어요.
음.
아무데도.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성경을 읽는데 그냥 막 은혜 받으려고 읽은 게 아니고 진짜 죽지 않고 살으려고, 예,
음. 생존하려고.
음.
정말 그러려고 읽었어요. 이제, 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체험을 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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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교회가 교회 건물도 없는 데다가, 예, 그래서 다 가정이 교회가 돼버렸고요.
음.
음.
예, 숫자가 이렇게 많아진 것 같아도 불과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풀타임 사역자가 한 명밖에 없을 정도로 모든 이 평신도 사역자들이
음.
음.
각자 그 목장에서 다 담임 목사 역할을
<laughs>
어.
그렇게 하고 있고, 힘들었던 이제 그 가정들이 살아나니까 또 다른 힘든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막 자발적인 이 리더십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가정을 너무 깨고 싶었던 사람이니까 <laughs> 가정을 지켜야 된다고 예, 너무 이제 그냥 그 진짜 온몸 다해서 얘기를 하니까 우리 그 성도들도 힘들었던 분들이 오셔서 자기 가정을 그렇게 오픈을 하고, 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냥 저절로 에, 가정교회, 뭐 딱 요새 가정교회 하는 데도 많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거하고 또 다른 정말 가정을 살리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제가 교회를 뭐 나이도 많아서 이제 저 신학을 하고, 그리고 지금 십 년밖에 안 됐잖아요.
음.
제가 지금 나이가 굉장히 많은데.
음.
네. 네.
<laughs> 그런데도 이렇게 모인 거는 아, 진짜 요즘에 가정이 너무나 많이 깨지기 때문에 많고
음.
네.
많은 교회의 한 교회를 뭐 첨가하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 교회를 하게 하신 건 아닌 것 같고, 저희 집에서 뭐 개척위원도 없고 무슨 개척 자금도 없이 우리
음. 음. 음.
음.
집에서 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휘문고등학교에서 했으니까 무슨 돈 가지고 교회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를
음. 음.
음.
우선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가정이 살아나는 거에 제가
음.
음.
너무나 이제 진짜 이 목숨을 좀 걸다시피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정 중심에 이렇게 목회가 되지 않았나
네.
말씀 듣다가 보니까
싶습니다.
음.
가정 중심, 평신도 중심 인 것
예, 예, 그렇죠.
음.
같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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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본에 정말 충실한 그런 교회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많은 가정이 사실 지금 위기를 겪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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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인이 뭘까요, 목사님?
그러니까 저도 이제 결혼할 때 그랬지만은 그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고 거룩인데, 다들 이제 행복하려고 결혼을 하니까
음. 음.
음.
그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씀에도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긍하고 교만해서, 그러니까 자기 사랑, 돈 사랑 그렇게 해서 행복이 올 것 같지만 고통한다 그러잖아요, 다.
음.
예. 저도 이제 돈 사랑하고 자기 사랑했다가 이렇게 아주 그냥 용광로에 <laughs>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목, 목사님도 사실은
아.
예.
행복하려고 결혼하셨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모든 거
음.
최초에는?
갖추고.
음.
그러니까 그 목적이 어, 그 행복에다가 두니까 그렇게 이제 그 남자 여자는요, 남자 아시다시피 여자는 뼈로 만들어졌고 남자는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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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뼈와 흙은요 합쳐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재료상으로
<laughs>
재료상부터 다르군요.
도저히 합, 예, 예, 그 구조가 재료가 다르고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아내들아 저기 뭐야 그 복종하라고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음.
마땅한 게 안 되죠. 이 복종이 안 돼요. 어떻게 뼈가 흙에게 복종을 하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남편들은 또 아내를 사랑하라. 괴롭게 하지 말라. 남편들은 또 아내를 괴롭게 하는 게 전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주 안에서 아니면 이게 그 저 뼈가 그냥 그 흙에게 복종 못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를 주, 주님을 모르면 도대체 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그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결혼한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진짜 사랑을 할 수도 만들 수도 지을 수도 없거든요.
음. 음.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군요.
그러니까 네, 사람의 힘으로는 사랑을 할 수가 없는데 그 이제 에로스적인 사랑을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자기 사랑이 위주가 되니까 고통이 올 수밖에 없어요.
아. 음.
전 누구도 예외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그 목적이 잘못돼 있으니까 결과가 올바로 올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저부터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너무 그렇게 그 인생을 겪어봤기 때문에 이 얘기를 제가 그냥 자신 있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laughs>
자,
<laughs>
예.
오늘 그 얘기 좀 들을 수 있을 것
어떤, 어떤, 시- 예,
예.
같고요.
어떤 심리학자 그런 얘기 했던 것
예.
예.
같아요.
예.
행복이라는 거는 목적, 목표 해가지고 취득하는 게 아니라 가다가 보면 부산물로 주는
예. 예.
음.
그렇죠.
선물인데 우리는
네.
거룩을 목적으로 놓으면
자꾸 그걸
아.
행복이 이제 오는 거죠.
행복이 온 건데
예, 예, 예.
<laughs>
그게 순서가, 예, 예.
우리는 그걸 목표로 삼으니까.
순서가 진짜 뒤바뀌면은 정말 아주 고통 속으로 가고, 예.
음. 음.
그래요, 그래요.
고통에 빠진 가정들, 위기의 음. 가정들이 변화되는 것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게 사명이죠. 제가 사명을 이제 깨달았죠.
음. 네.
이, 저기, 그 깨어진 가정들, 또 이혼하기 직전의 가정들. 예. 그래서, 어, 정말 저는 그런 가정들을 너무너무 많이 보면서 사실 그렇게 가정들이 살아나니까 아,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뭐 부흥이 될 조건이 뭐가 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다 이렇게 이제 꼭꼭 다 숨기고 있잖아요. 부끄럽고 창피해서.
얘기 안 하죠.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뭐 남편이 바람 펴서 이제 이혼하자 그러고 버린다 그러면 그때는 교양이 약간 이제 있을 수가 없잖아요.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래.
그래서 어저께도 제가 그 어떤 설교에서 읽어줬는데 남자들은 다 바람을 피는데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은 예, 오픈하는 사람과 오픈하지 않는 사람 그 <laughs> 두 가지 차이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그 계속 폈는데도 이 부인이 계속 그 상대방을 전도를 해가지고 믿게 해서 계속 떨어뜨렸어요.
음. 음.
음.
음.
예수 믿게 해서 또 이제 네 갈 길 가라 그러고.
음.
그런데 이 남편이 드디어 이제 그냥 그 아이까지 낳게 됐어요.
아하.
음.
그 네 번째 만에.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음, 음.
근데 전문인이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이 부부인데 칠 년을 따라다녀서 결혼한 부부고 선남선녀인데 에, 그런데 이제 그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두 집 살림을 해야 되겠다고.
음. 음.
아들을 낳았어요. 딸밖에 없는데 이 부인은.
음.
게다가 아들까지 낳아줬잖아요.
음.
게다가 막 이십 년 연하에다가 게다가 또 막 돈도 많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부인을 버리게 생겼죠, 그죠?
음.
예, 근데 하도 이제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인생이 별 인생이 없다고요.
음. 음.
이때가 예수 믿을 때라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교회만 나오면 두 집 살림을 허락해 주겠다.
음.
교회만 나오면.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칠 년을 쫓아다닌 부인이잖아요.
아.
음.
그래가지고 교회를 나왔어요.
음.
교회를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그래서 세 번씩 세 번씩 이쪽 집 세 번 저쪽 집 세 번.
음.
그러니까 이 부인이 너무 교양 있는 부인인데 아 이게 이제 목적을 거룩에다 놓으니까 남편의 구원 거기에다 놓게 되니까
음. 아.
어.
이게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순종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분을 음. 집사도 임명 안 하고 대단한 분이 왔으니까 당연히 직분도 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드렸거든요.
음.
근데 그분은 교회 열심히 왔어요. 근데 자기 왜 직분 안 주냐 그러더라고요.
음.
음.
남편이요?
예, 예, 예. 그 열심히 왔는데.
<laughs> 어허.
그래서 제가 여자를 끊으셔야죠. 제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더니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이
아.
음.
시뻘개졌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제자 훈련을 하게 돼서 저분이 공부는 또 잘하는 분이니까
음.
그렇죠.
제자 훈련은 좀 참석하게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할 수 없이 직분을 원했었으니까 그 참석을 했어요.
아. 어허.
근데 제자 훈련 하려니까 하루를 내야 되잖아요.
음.
아하.
그리고 또 수요 예배를 와야 돼요. 제자 훈련 그
음.
아하.
숙제니까. 그리고 목장을 가야 돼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절로 세 번, 이쪽 집 세 번, 저쪽 집 세 번인데 음. 저쪽 집을 자꾸 못 가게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공부는 또 잘해야 되니까 와야 되는데 예, 자꾸 이제 부인이 숙제도, 부인도 그때 이제 제자 훈련 받을 때인데 부인 숙제 컨닝하려고 자꾸 본부인 집으로 오는 거예요.
음.
<laughs> 자기 숙제 잘해야 되니까.
음.
근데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본부인은 이제 인생 목적을 알아가지고 남편이 와도 안 와도 이제 말도 안 통해. 예수 안 믿는 남편하고.
음.
그래서 오면은 왜 오냐고, 그 애기 엄마 집에 가지.
음. 음. <laughs>
음.
아주 교양 있게 여기 안 와도 된다고.
아하.
음.
애기 엄마 집에 가라고. 이러면서, 그리고 자기는 사실 바쁘니까 이러는데 그, 그 첩은 왜 가냐고.
음. 음.
가기만 하면 이혼하자 그러고 막 이러니까 점점 이 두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인생이 고달픈 거예요.
또 되는구나.
음.
아, 그래가지고 이분이 제자훈련 삼십일 주 차에 깨졌어요.
음.
그 남자분이
아, 아.
음.
깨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조강지처 불쌍해서 이혼 뭐 안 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정말 오래가지 못한다.
음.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니까 너무나 그
음. 음.
음.
엘리 같은 나쁜 제사장한테도 사무엘을 맡기는 그것처럼 이제 딱 하나님 방법대로 그 끊었어요.
음.
음.
삼십일 주 차에 끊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돌아왔네요.
돌아와서 더 기가 막힌 거는
음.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끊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방법이니까, 여기 조강지처니까.
음.
그래서 이제 아들도 주면은 키우고 안 주면 안 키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우리들 교회에서 새가족에서 이걸 간증하기 시작했어요.
음.
드러내놓고.
음.
네네네. 딱 간증을 하면 부인이 옆에서 내가 십 년 참은 부인이다 그러고 쌍으로 <laughs> 간증을 해요.
음.
어, 야.
그러니까 이거는 도, 제가 남편 찾아준 삼신할미가 됐잖아요.
아. 음.
아.
어.
그러다 보니까 목장을, 그 집이 큰데 목장을 제가 마음대로 하라고 그래도 제가 가책이 하나도 없어요.
음.
남편 찾아줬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 살려서 거기는 이름이 광풍목장이거든요.
아. 음.
바람을 네 번이나 폈다 그래가지고 어, 이름이
<laughs> 강풍목장.
광풍이에요?
광풍목장에 한 번 피면 우린 실바람 목장이거든요.
강풍. 와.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거기 전공이 바람이에요.
어.
바람 핀 사람 오면 다 그 목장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 목장으로.
이렇게 해서 진짜 우리들 교회의 정체성이 저는 이런 게 아닌가.
아.
아, 부흥의 비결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네. 예. <laughs> 그러게요.
아이고. 아니, 근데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지금 현직에
어. 네.
네.
예.
굉장한 분이니까 이거 굉장히 창피할 텐데
네.
네.
그런 얘기를 지금 이렇게 저기 뭐야 그 십 년을 해와도 승진만 하고요.
음. 음.
음.
하나도 불이익을 당하지 않았어요.
음.
이 세상은요, 아무리 악한 것 같아도 진솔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자기 죄를 알고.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우리들 교회가 보여야 되지 않나. 어, 예, 이런 생각이 있어요.
네. 음.
예.
한 달 있다 이혼해 준다니까 다들 오더라고요.
음.
<laughs> 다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말라마 이게 주제가예요.
음, 음.
사도 바울이 공부 많이 해서 고난만 많이 받았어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고, 여자는 이제 사흘에 한 번씩 그냥 그 명태하고 같이 밟아야 되고
어.
아, 세상에.
<laughs> 그다음에 이제 또 뭐 여자하고 사발은 또 내돌리면 이가 깨진다고.
돌리면 안 되고.
음, 속으로 곪으셨겠어요.
그 며느리하고 시어머니는 사실 같은 교회를 좀 안 다녀야 되는 게 아닌가 이 생각을.